오랜만에 삐꾸 출동했습니다. 인사해라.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. 삐꾸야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자, 오늘도 밖으로 쉐리 기 나왔습니다. 오늘 뭘 할 거냐? 뉴트리아 엊그제 잡은 거 가지고 떡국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헤. 불을 좀 땡겨 줄게요. 아, 이 나무가, 와, 나무가 야무노. 불 붙이는 것도 일도 아니다. 씨. 대지에 요, 팍 올려주고 대지에 일곱 수 물 좀 뜰게요. 물이 왜 안 떠지노? 어, 제법 많이 얼었네. 아씨, 사골 육수가 끼림 되잖아. 아, 맞네. 괜찮아요. 요거는 또 일곱 수기 때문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해질녘. 예. 이물질이 살짝 있긴 한데 괜찮아요. 또 여기 일급수에는 미네랄이 많기 때문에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기가 막히지. 깨 적게 치고. 스트로베리 어디 갔노? 여기 있습니다. 스트로베리. 아헤. 비대고 사골 육수 요거 넣겠습니다. 배아이소에 떡국 어찌 끼리는가. 야만 있으면 다 해결돼. 이 왜 얘가 넣으면은 맛있냐면은 이 대기업이거든. 오늘은 또 씨제이 제일제당기다. 광고 아니에요. 일단 요래 좀 끼리 끼리면서 그 다음 뭡니까? 이거 또 또 또 대기업 거지. 영어 뭐라 적혀있노? 이거 뭐라 적혀있는 거. 풀떼기. 떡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조금만 넣어주고 그냥 다 때려 넣고 끼리 보면 끝나. 그 다음에 요것도 만두 넣어주면 또 맛있거든. 만두는 한 네 개. 국물이 좀 작은 것 같아가지고 이거 조금 더 넣어주겠습니다. 얼음 좀 넣어주고 돼지에 야채를 좀 다듬어 줄게요. 만두 미리 넣으면은 불은 게 맛있지. 그래야 불면은 만두가 커지잖아. 그래야 많이 먹지. 어이구, 꿀팁입니다, 꿀팁. 자, 파 좀 썬거려 주겠습니다. 잘게 됐지. 너무 요것만 들어가면은 그러니까 파란색 또 색감, 파가 많이 들어가야 맛있거든요. 핵심 재료 빠밤. 오늘도 노트리아 썬거려 줍니다. 조금만 넣을게요. 고명으로 또 볶을 것도 하기 때문에 요 정도만 넣어주고, 자, 뉴트리아 여기 넣어주고 다시 앉아 해주지. 옳지. 엎드려. 또 고장났네. 밖에만 오면 고장나네. 집에서는 말 잘 듣는데. 엎드려. 제발 엎드려. 한번 엎드려도. 에이씨. 하나. 엎드려.
요새 강아지는 좋네. 입이 고급이네. 그거 내 끼다. 간장 좋게 들어가야 되거든요. 어, 미리 다 양념을 해놔야 되겠다. 후추, 고구마도 좀 구웁시다. 고매. 벌써 맛있다. 벌써 맛있어. 참기름 또 넣어주고. 그러면 됐어. 이제 끓이면 돼. 끓여가 나중에 계란 한 개 풀어가 넣으면 끝납니다. 왜? 뭐 있나? 엑소가 왜 으르렁거리는데?
왜 이러는 걸까요?
준비되는 동안 고명 계란 굽고 이거 볶아가지고 참기름에다가 좀 볶아가면은 또 꼬시하게 맛있거든요. 뉴트리아 좀 썬거리 주고. 됐다. 오케이. 아, 그거 먹으면 안 된다. 진짜 그거 뉴트리아다니 뒤진다. 그거 먹으면 안 돼. 골로 간다. 아씨, 빼자문 게 있네. 깨 저렇게 치고 또 깨를 좀 넣어줘야 고소하게 맛있지. 돌비 좀 은찰게요. 됐지예. 빨리 익겠지예. 요새 뚜껑은 좋네. 돌비로 나오고 자연에 다 있는데 뭐. 이게 바로 현대 문명과 과거 문명이 같이 만나는 콜라보 아니겠습니까? 어이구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뚜껑을 안 챙긴 거 짭니까? 뚜껑 챙기라는 소리 아무도 안 했어. 어, 끓는다 끓는다. 요때 파를 갖다가 이제 쉘 넣어주고 뭐 거의 뭐 이제 팔 분 능선은 넘었다. 국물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빨리 말했어야 됐어. 지금 지금 넣을 수 없어요. 지금 넣으면 안 돼. 지금 다, 다 익었는데 끝났는데 이제 불 꺼야 돼. 아이고 아쉬워라. 늦게 말했어요. 와, 짭다. 조금 짜본데. 또 싫어하는 사람은 호불호가 좀 있긴 한데. 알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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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다. 됐지예. 국물 맛을 다시 볼게요. 어? 싱겁노? 뉴트리아 다리 넣었다고 해가지고 이 기분 탓인가? 조금 국물이 좀 싱거워졌는데. 간장 한 주댕이 하겠습니다. 에헤이. 만두가 지금 엉망진창인데 흐물흐물해가 다 지금 터지기 직전인데 배가 고파서 만두 한 개 먹어봅시다. 음, 음, 허, 허, 허. 완전 맛있어. 와, 담백하다. 담백해. 진짜 불 끌까요? 다 되는 것 같은데. 이 뉴트리아가 좀 살짝 미디움으로 익었을 것 같긴 한데 뭐 놔두면 안에서 익겠지. 근데 고명 볶는다 했는데 후라이팬 왜 안 두고 왔지? <laughs> 후라이팬 가져갔기라고 싱크대에서 씻어가지고 딱 뒤집어 놔가지고 저 치킨타월로 딱 닦아주고 말라놨는데 그걸 안 가져왔네.
왜 이러는 걸까요?
제가 또 임기응변에 강한 사람 아니겠습니까? 그 남비 뚜껑 이거 양은 이거 있거든요. 요다가 구우면 되지 뭐. 저 같은 사람은 진짜 유네스코에서 지정을 해야 된다. 됐지. 식용유 딱 부어주고. 튀기지 소리. 그럴싸하다. 그럴싸해. 냄비 뚜껑에다가 계란 구워봤어요? 안 구워봤으면 말을 하지 마세요. 꿀팁입니다, 꿀팁. 조금 달라붙긴 한데 괜찮아요. 요 뭐고 이거 그 뭐라노, 스크래치 해가지고 하면 되니까. 잘 비볐다. 잘 비볐어. 와, 퀄리티 미쳤다. 거의 뭐 후라이팬에 구운 거보다 더 잘 굽힌 거 같노? 구멍으로 빠질 것 같지? 안 빠져. 그 뭐고 맥주잔에도 맥주 따르면은 넘칠 것 같은데 안 넘치는 거 딱 있잖아요. 그런 상태라. 어이구, 무슨 현상이랍니까 그거를. 님비 현상이라지 그거를.
이 뭔 개소리야!
자, 여기다 뉴트리아. 캬, 벌써 고습다. 벌써 고습어. 좋네. 요새 딱 냄비 따까리는 후라이팬 대용으로도 쓰이고. 깨 좁게 치고, 간장 적게 치고. 캬, 짭조름해야 되거든. 선나 있어가지고. 대지에 고명 열심히 했다. 집에 가라. 집에 가라. 그 다음에 마무리 계란 계란 한 개 딱 해가지고 넣어가지고 그자면 끝나겠지요. 슝, 완성. 떠단. 꼬마 눈사람 만들어서 우리 이름을 써놓고 혹, 어, 야! 내려가라! 마! 들은 척도 안 한다. 씨. 하나 마음에 안 든다니. 아, 고명요 썬거리 줘야 되거든요. 고명 떡국 위에 이걸 이렇게, 이렇게 올려 먹잖아. 떡국 안 먹어봤어요. 어이구, 또 여러분 같은 서민이 무슨 또 떡국을 못 받겠습니까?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다 끓었고. 어.
저리 딱 이거 뉴트리아 공이거든요. 깨치고 깨 깨 깨 깨 깨 깨 깨. 짜잔. 아, 김가루 이 다 만듭니다. 돼지에 내려가라. 결벽증 있다. 아, 썸네일 찍어야 되는데. 씨. 니도 같이 찍자고. 알았다. 역광이다 삐꾸야 이쪽으로. 새해 또 새해 복들 많이 받으시고 올 한 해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 다 잘 되시길 바랍니다. 오늘 또 단순 한잔 하겠습니다. 언 언 언 언 언 언 언 한 잔 먹고. 아헤, 벌써 맛있다. 벌써 맛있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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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많은데 뚝딱 가능할 것 같습니다. 배가 고파서 모르겠어요. 또 무무 또 안 다 기들어가겠습니까? 음, 이 좀 덜 내자. 니, 이 꼬라지가 보기 싫다. 잠깐 옆에 있으라. 발 찔기다 찔기. 와, 본데 맛있네. 음. 음. 아까 넣었던 고구마 한번 따게 볼게요. 고구마 완전 잘 익었어. 와! 아나 어떻노? 괜찮지? 와, 말로 안 하노? 아니, 하지 마라. 빨지는 마라. 결벽증 있다.
왜 이러는 걸까요?
잘 먹었습니다. 오늘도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이 새끼 삐꾸 뉴트리아 발 들고 왔다. 씨. 그거 안 돼. 그거 내 끼다. 어, 와 한대 뭐. 맛있는갑다. 안 돼. 어, 이거 빨리 쑥 내줘. 진짜 지가 좋아하는 거 뺏으려면 와 이러거든. 안 돼. 주인 닮아가지고 씨, 좁게 뜯어먹은 거 같노. 씨. 안 돼, 임마. 이거는.
Makes you wonder.